저는 이번 이십일 년 일 차 경기 남부 전의경 경찰을 지원한 한현수라고 합니다. 제 첫 동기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학교 전담 경찰관을 만나게 되면서 그분께서 경찰 정복 배지를 주시고는 나중에 듬직한 경찰이 되어서 저에게 자신에게 다시 돌려달라는 그런 말과 함께 주셨는데, 그게 저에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, 그 이후에 제가 의무경찰에 바로 입대하게 되면서 경찰에 대한 애정을 많이 쌓아서 그 제 꿈이 확실해졌기 때문에 바로 전역하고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에게는 합격 자체가 공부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꿈 같은 일이고, 제 지인들에게도 추천을 해주었고 그 지인들도 성적 향상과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이중석 선생님이십니다. 아마 노량진에서 이중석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신 분이라면 아마 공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분께서 작년 이 차 시험 끝나고 저도 좌절하던 그 시기에 총평으로 우시던 모습을 보고는 저도 감동을 먹고 그 선생님께 꼭 보답을 해드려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가지면서 더욱 열심히 준비했던 것 같고, 또 하나로는 이중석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한마디가 생각나는 게, 수험, 수험 생활을 하면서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지 않았던 학생들은 공부를 했던 학생보다 뒤처지는 게 당연한 것이다. 그 수험생들을 따라가려면 공부라는 시간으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듣고 더 열심히 준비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신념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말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초심을 잃지 말자입니다. 다음은 포스트잇에 자주 써놓았던 말들인데, 제가 열 시간 공부할 때 남들은 열세 시간 공부한다는 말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또 하나는 드라마 라이브에 나왔던 대사 중 하나인 지금 경찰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그 말이 저에겐 감명 깊게 다가왔고, 또 하나는 제가 문구를 보면서 느낀 말입니다. 지금 하늘을 보면 까만 세상이지만 언젠가 태양은 뜬다라는 그런 말을 보고서 힘들 때마다 그런 말을 보고 견뎌왔던 것 같습니다.